생강의 치명적인 효과 다시 한번까지. 첫째, 생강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 속 진저롤이 몸의 방어력을 높여 감기와 독감 증상을 완화하고 회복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생강은 소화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소화 효소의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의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생강은 메스꺼움과 구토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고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소고올 같은 성분 덕분입니다. 셋째, 생강은 항염작용에 효과적이고 생강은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넷째, 생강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생강은 당뇨 조절을 해주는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다섯 번째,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증가시키는데 기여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생강은 심혈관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액응고를 방지하기 때문에 심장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